Bonjour, 오늘은 motivation, 동기, 뭐 의욕에 관련된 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표현은 예전에 우리 같이 봤을 거예요. 그렇죠? Avoir la pêche에서 에너지가 넘치다, 기운이 넘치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복숭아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ce matin j'ai la pêche, on va courir. 나 오늘 아침 아침에 에너지 많아, 힘 넘쳐. 달리기 한번 달릴까? 달리기 하러 갈래? On va courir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avoir la patate에서 patate 같은 경우는 고구마란 뜻이에요. 고구마를 가지고 있대요. 이것도 똑같이 아까 avoir la pêche랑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넘치다라는 뜻이고 어, il a la patate aujourd'hui. 오늘 힘이 넘친다, 에너지가 넘친다. Il n'arrête pas de bouger. 계속 움직여. 그렇죠? Arrêter, arrêter de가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만 뭐뭐 하다. 근데 멈추지 않는데요. 가만히 있질 않는다. 음. 그다음에 péter la forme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엄청 건강하고 활기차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엄청 컨디션 좋거나 정신적으로든 신체적으로는 컨디션 완전 좋은 상태. Péter la forme. 그래서 tu pètes la forme depuis que tu fais du sport. 너 운동한 이래로부터 너 tu pètes la forme. 너 엄청 컨디션 좋아 보인다. 좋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avoir de l'énergie à revendre 돼 있어요. 그래서 다시 팔 정도로 revendre 그죠? 다시 팔 정도의 에너지가 있대. 넘쳐 흐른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가끔 이렇게 revendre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뭔가 많이 있을 때, 엄청 큰 양이 있을 때 à revendre라는 표현을 씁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만 쓰-, 쓰는 거 아니고 뭐 나 시간이 많아 j'ai du temps à revendre 쓸 수 있고 똑같이 뭐 j'ai de l'énergie à revendre 이렇게 팔 만큼 넘쳐 흐른다, 그쵸? 에너지가 넘쳐 흐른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고 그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à revendre라는 표현도 따로 외워두셔도 좋다, 그쵸? 그래서 예시를 보면 Les enfants ont de l'énergie à revendre aujourd'hui. 애들이 오늘, 어, 오늘 에너지가 엄청 많네. 팔 다시 넘쳐 흐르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외워두시고, 그다음에 être à plat 해가지고 plat가 이렇게, 어, 평평한 거잖아요. 그치? 이렇게 완전 누워있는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팍 뻗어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팍 plat, 그쵸? 이런 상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가 하나도 없다. 기운이 하나도 없다. 이런 의미로 할 때 être à plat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après cette journée, je suis complètement à plat. 어, 오늘 이 하루 후에, 이 하루 지나고 나니까, 일하고 나니까 완전히 지쳤다. 완전히 힘이 없다. 에너지가 떨어졌다. 이런 소리인 거죠. 그렇죠? Être à plat. Je suis complètement à plat. 음. 그 다음에 ne plus avoir du jus에서 주스가 더 이상 없다라는 표현이 이렇게, 어, 에너지가 없다. 힘이 다 빠져있다. 완전 지쳤다. 배터리가 다 된 것처럼, 그렇죠? 그런 의미라 보시면 됩니다. 힘이 없고 이제 고갈된 거죠. 그렇죠? 음. 아, j'ai plus de, 여기 지금 원래 je n'ai plus인데, je n'ai plus인데 구어라서 그렇죠. J'ai plus de jus. Je, je vais me coucher. J'ai plus de jus. 나, 나 에너지 하나도 없다. J'ai plus de jus. Je vais me coucher. Je vais me coucher. 나 자러 갈래. 잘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됐나요?
Être crevé, 진짜 crevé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구어에서. 그래서 완전 지쳤다, 완전 기진맥진했다, 완전 와 die die 완전히 힘든 힘든 상태예요. 피곤한 상태. 그래서 어, 여기 나와 있죠. 긴 하루 끝에 극심한 피로를 느낄 때 crevé. 어, fatigué보다 훨씬 훨씬 완전 진짜 죽겠어. 그럴 때 crevé를 쓸 수 있는 거예요. Je suis crevé. 아, je suis crevé après cette réunion de quatre heures. 나 네 시간 회의하고 나니까 와 진짜 죽겠다. 녹초가 됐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됐나요? 그 다음에 avoir, avoir un coup de mou 해가지고 mou가 이렇게 어 이렇게 무른 무르다 할 때 그쵸? 부드럽거나 무, 무려 뭐 무 부드럽거나 약간 이런 무른 걸 뜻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사람이 부드럽고 무른 이런 게 뭐라고 하냐면 그런 사람을 약간 무기력한 사람, mou라고 얘기해요. 음, 뭐 c'est un c'est un c'est un mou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런 거 한 방 맞은 거야. 무기력함을 한 방 팍 맞은 그런 느낌이에요. 가진 그런 느낌이거든요. 직역을 약간 좀 억지로 약간 제 마음 제 마음대로 해석을 하면. 그래서 이런 정신적으로든 이렇게 뭐 에너지가 이렇게 갑자기 어, 잃어 잃는 거, 약간 기빨리듯이, 그쵸? 음. 그래서 vers quinze heures, j'ai eu un coup de mou au boulot. 그래서 나 열다섯 시쯤에 vers, vers quinze heures, j'ai eu un coup de mou au boulot. 나 사무실에서 완전 기빨렸잖아. 기 확 빠졌어. 기운이 확 빠졌어. 갑자기 확 이렇게. 음, 그렇게 해서 빠르게 우리가 표현들을 또 봤습니다. 그쵸? 그래서 오늘도 도움되셨길 바라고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항상 부탁드리고 좋아요가 힘이 많이 돼요. 정말 많이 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항상 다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표현들로 만나보도록 해요. Au revoir.